친구들 뒤로 오자.
두 개째.
오케이, 바짝바짝 올려. 볼 몇 개 전에 라인 올려, 시윤아. 괜찮아. 라인 올려, 계속. 라인 올려서 해. 잘 잡아놓고. 오케이, 어디로 잡아놔. 오케이, 윤수 그냥 내비둬, 내비둬. 어서 못 잡아.
키가 더 큰 거 같아.
시윤아, 수비수가 일로 오고 있었잖아.
이거 많이 해야지 방향 전환.
줘, 줘.
One body feinting 해봐.
시윤이가, 시윤아, 수비가 일로 오고 있었잖아.
내려서자, 내려서자.
반대쪽으로 잡아놔야지. 수비수가 왼쪽으로. 준서 줘요, 준서 형.
수비할 때 진우가 저기 재현이랑 지환이.
준서 잘 잡아놓고, 잘 잡아놓고라고 얘기했는데 공을 계속 흘려서 잡잖아.
발바닥을
찬이야, 힘들어? 너 뛸 수 있지? 아니, 빨리 가.
D&K 볼.
찬이 앞에 나가.
우리 반대 있으니까 좁혀야 돼, 이너준.
수비수가 거기 있는데 왜 글로 가? 발만 뻗지 말라 했어, 감독님이. 오, 이야, 이야, 이야. 아, 잘 봤는데, 잘 봤어. 준서. 준서야, 거기가 몰려있으면 윤수 줘도 되고 뺏기면 지가 알아서 할 거야, 쟤.
아침에 뭐를 먹고 와야 돼.
아니나, 빠르게! 빠르게 가!
이거 먹고 왔어.
오케이! 찬민 잘 잡아놓고 밀어 때려! <laughs> 찬민아, 수비 좋다니까. 바짝해.
저 어디가? 뭐야?
야야, 오징어, 오징어.
가자, 여기 올라와.
찬민 오른쪽으로 나와야 돼. 윤수 뒤로 더 가.
민성이 줘. 민성이 줘. 나가면 못 나오게, 못 나오게. 오,
그렇지, 빨리.
가준이 거야.
잘 잡아놓고. 막 차지 마세요. 맞아요.
빨라.
맞아요.
아깝다, 아깝다. 아, 좋은 패스인데.
돼지를 가르는 패스였어. 맞아. <laughs> 찬민 오른쪽 나가. 찬이 앞으로 더 나가. 너 공격수야.
오케이.
시윤이 나가면서. 그렇지. Good.
AK 볼.
잘했어, 시윤이 good.
하준아, 볼 냅두고 지환이 줘라.
아, 네네네네네네.
너가 이렇게 가운데로 더 와, 더 와.
아, 네네. 혹시 다 오셨을까요?
아, 저희는 아니요.
아, 바로 비켜주세요.
근데 혹시 이 구장을 예약하셨으면은
네, 없습니다. 네네네. 네, 저희가 그냥 저기
아, 근데 예약 안
저 이것만 하고 얼른 끝내도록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나가.
슈팅!
밀리지 마. 연결. 아, 늦어, 늦어, 늦어. 우와.
오, good!
어이, 윤소야.
코너킥 지환이가 올려.
굿수비다, 굿수비.
민성아 키퍼 앞에 가서 박민성 키퍼 등져.
너 오른쪽 뛴다.
아니야, 윤하준 생각 판단하자, 판단.
알지?
골대 앞으로 가, 윤하준.
오. 어이, 좋아, 좋아, 맞아. 미루는 거 아니야. 서 있어, 서 있어. 맞아, 거기서 미루는 거 아니야.
진우가 스로인해.
잘했어.
민성이 등져. 한 명 차서 등져. 민성이 줘. 민성이 줘.
오, 잘 막았다. 오, 나이스. 빨리 나가봐, 찬민이 나가봐. 영재야, 형킥 되나?
재현이, 재현이 슈팅.
오유.
그렇지. 너 거야. 오케이.
아니, 어이구, 안 좋게 안 좋게. 누나 따라가요. 아이니 수비 좋아. 야, 뭐해? 잘했어, 잘했어. 왜 힘들어?
DNK 파울이에요. DNK 파울.
바끈? 일로 와.
KSA 프리킥. KSA 프리킥. 윤하준 자리 못 잡는다. 윤하준 나와, 나와, 나와.
뭐야? 뭐야 이거?
윤하준 나와. 윤하준 나와. 너 왼쪽 윙. 왼쪽 윙이야, 왼쪽. 너도 못 잡. 왼쪽 윙이라고. 못 잡았어. 지하다 사이드 전환해.
됐어, good.
KK 볼.
던져. 시은이 빨리 가. 시은이 빨리 가.
야, 지환이 잡았을 때 나타나줘야지. 왼쪽 윙이라고.
춥다고? 야, 추워 여기가? 나이스, 나이스 패스다.
재현이 도전해봐.
잡아. 어이구, 어이구.
JK 스로인. 재현이가 던져.
아이나 그거 정리 빨리.
진우야, 넌 프랑스 이따가 나가.
잘 잡아놔. 제껴도 돼요.
뛰어, 민성이 힘! 힘! 힘!
벗어나야 돼. 어이씨, 맞아, 맞아, 맞아.
태클하지 마라, 민성아.
맞아요. 아이나!
뒤에요.
수소 일어나.
재현이 좋은 수비야. 얘기해야 돼. 또 누가 비었는지.
빠르게. 수비 좋다 했어. 오케이. 시윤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달려 달려.
빠르게 쳐.
페널티킥.
친구들아.
아이니. 왜 저렇게 올 때까지 이렇게 기다릴까?
나이스 나이스.
저거 힘 다 빠졌어 저거. 찬이야 나와. 들어가. 오른쪽 오른쪽.
죽였어, 죽였어, 얘기. 잘했어, 잘했어. 아니 good. 음료수 마셔. 내줘, 내줘, 소서. 때려. 와.
잘했어.
야, 루아가 니보다 슈팅 더 세겠다.
찬이야 가서 엄마한테 꼭 달라고 해.
아니에요, 아버님. 슈팅이 아주 그냥 무슨 참새 발목이야.
자, 지금 뒤에 주는 거 예측해야 돼, 얘들아.
시윤이.
너희가 내가 얘기 안 해도 예측해야 돼.
아들 골대로.
아유,
아, 반대로 아니야.
아니야,
오케이, 소서 줘도 돼요.
가자, 아빠 가자.
소서 온다, 소서 와요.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온다고. 온다고 또 가. 빨리 가. 발만 뻗지 말고 몸 같이 가. Good, good. 일어나.
Nice, nice, nice.
빨리 일어나. Good, good.
그렇지.
아, good 수비. 바깥쪽으로. 오케이. 빨리 나와. 또.
좋아.
오케이.
오, 시윤이, 와.
깨자, 깨자. 프리킥, 프리킥.
뭐야, 찬이야?
지유준 옐로 카드야.
이거 시윤이가 차.
저기 사람 체킹 안 하니?
소소야, 라인이 어디까지지?
사람 체킹 하자. 얘기하자.
맞아요. 소소 줘요.
너희가 얘기해야 돼.
나이스 킥. 1대1 빠르게. 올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너가 해봐, 너가 해봐, 너가 해봐.
뺏겼으면 바로 주고. 오케이. 또, 넘겨.
커버 진우가 지원이 잘 나간 자리 커버.
우와, 간다, 간다.
너희 뒤로 가.
시윤이 다 던져. 소소야, 스피드에 붙여서 해봐. 좀 계속 제자리에서 하는 거 다 뺏기는데. 잘 잡아놓고 준서. 준서 해도 돼. 그 왼쪽으로만 가냐?
그렇지, 그렇지.
열렸다. 오. 맞아, 잘 열었어. Good이야, good.
이상이 유진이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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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윤수 뒤로 가. 윤수 뒤로. 잘 잡아놓고 그대로, 그대로 밀어. 어이구, 야야.
괜찮아, 괜찮아.
살짝 앞에다 잡아놨어야 하는데. 야, 오수도 코너킥 차볼래?
백장 나왔나 많이?
아니야, 됐어. 찬민이 차. 거짓말 치지 마, 찰나 했잖아. 가서 맞아. 야, 좋아해. 이쪽 아니야, 저쪽으로 헤딩해야 돼. 온다, 온다. 아, 아파, 아파.
쳤는데.
야, 아파도 안 죽어. 그거 어떻게 하기 그냥 맞추는 거지.
지원이 거. 백주원 또 피하고 안 하면 나오는 거야, 백주원.
잘 잡아놔, 시윤이 잡아놔. 뒤에 온다. 소서 벌려, 빨리 벌려. 오케이. 기다려요.
얘들아, 볼만 본다 지금. DNK 볼만 본다 지금.
킥, 찬빈이 형.
재현이 준비.
예?
머리, 머리.
찬빈.
드리블.
왜 쓸데없이 넘어지냐 이거야. 소서 줘. 아니 벌려. 그렇지, 그렇지. 뭘 아가 어딨어?
지원.
옐로 카드. 프리킥, 프리킥.
옐로 카드. 옐로 카드.
좋아요, 괜찮아. 빨리 가. 나가, 웃어서. 걱정한 척 하지 말고 빨리 가. <laughs> 찬빈 더 가.
얘기해야 돼. 또 누가 사람 놓쳐.
찬빈아, 더 가. 시윤이 줘요. 올라오면서 소서 어디로 벌려야 돼?
기다려, 가지마. 기다려. 수사 싸움 안 되잖아. 기다려.
소서 줘요. 나왔어.
자, 지원이 아빠.
찬빈이 온다.
진우 커버 준비.
찬빈이, 찬빈이.
이거.
아, 진짜!
아, 보고 줘야 되는데. 주원이 뒤를 보자.
끝나고 나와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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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제가.
쳐다보지도 않아. 야, 야.
KSA 볼.
밀고 가면서 패스 줘.
수비란 얘기해야 돼. 최진우부터 최지원, 김재현. 사람 놓치는 거 18번 준비하자. 18번 준비하자. 오케이. 한 번 더.
좋아요, 공 찾아! 오소서 안 가. 잡아놔.
준이가 1차 압박.
오케이, 잘했어요.
기다려. 그 다음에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아이고, 아이고.
가자.
잘 잡아놓고, 시윤이 잘 잡아놔. 그냥 맞아, 그냥.
그렇지.
오이, 잘했어? 왜? 야!
프리킥.
시윤이 벌려.
백주원.
시윤이 형 줘, 시윤이 형 줘, 시윤이 형, 시윤이 형, 시윤이 형.
진짜 그만하자. 뛰어라.
얘 시윤이 형이. 오케이, 준서, 준서, 준서.
백주원 1차 압박이라고!
오케이. 잘 잡아놓고, 아이니 움직여야 돼. 준서야, 네 앞에 공간이 비어있어, 안 비어있어? 그러면 치고 가도 되지. 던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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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공이 와? 이게 왜 맨날 왜 이러는 거야?
로이 DK. 재현아, 자꾸 이렇게 경기 불러줘야 돼.
아! 어디서 빨리 가.
주원이 가운데야.
아니, 빠르게. 찬민이도 도와주러 가고 있어. 오케이. 아, 길다, 길어, 길어. 살짝 톡. 그렇지. 온다. 그렇지. 오케이.
재현, 도전, 도전, 도전.
오케이. 크로스. 우와, 잘했어요.
잘했는데.
야, 오소서 하나 잘했다, 하나.
민상이 나가. 주원이 나와. 백주원 나와.
저 제끼는 거야.
가운데.
준서! 준서! 짧게 맞춰, 짧게!
아, 진우 좋았어.
다시 뒤에 줘! 시윤이 줘! 아니, 시윤이 주면 되잖아. 왜 그거 어렵게 가?
자기가 싫다.
준서야, 왜 어렵게 가냐? 그냥 시윤이 주면 되는데.
최지원.
윤수 연결.
지원아 발로 빠.
아니네 연결. 오케이. 아.
인상이 좋아.
오케이 잘 봤어. 못 잡기만 해. 못 잡기만 해. 오케이.
야, 올려 올려 올려.
야야야 오늘 맞을 거 다 없애줄게. 야야. 대답도 안 해. 나가.
어, 지원이 좋아.
빨리 와 오소서. 한번 더 붙이자. 접어. 그렇지. 또 뒤로 왜? 준서 나가면서. 오케이. 찬민이도 있어요. 거기서부터 눌러야 돼.
일어나 빨리.
찬민이 같이 끝까지 잘 잡아놓고.
좋아, 괜찮아.
오케이. 연결. 왜? 그 타이밍 줬어야 되는 거 맞아. 그 타이밍 줬어야 돼. 맞아.
사람을 앞에서 어, 여기로 와, 주원아.
던져 네가. 네가 던져. 너. 야야 뭐해 뭐해 나가.
재현이랑 붙은다.
3.
어, 진우야 좋아. 잘했어, 진우야.
빠르게. 사이 패스 사이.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잡아. 그렇지. 내줘. 어이씨 잘 잡아놓고.
일어나 일어나.
아픈 척 하지마. 빨리 일어나. 아이나. 꿈 큰 척 하지마. 한번 잡아놓고 때려도 되잖아. 듣지도 않아. 아주 변명만 늘어나 진짜. 오소서랑 너랑. 저 뭔 슈팅이냐고 이게. 웃지마. 오소서 아빠 말 듣지마. 유효 슈팅 절대 아니야. 시은이! 시은이!
잘했어, 진우야.
일어나! 민수 또 가! 잘 잡아놓고.
해봐.
아오! 바깥쪽으로. 그렇지. 맞아. 맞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첫 터치 잘했어, 괜찮아.
빠르게 빨리 쳐! 우선 나가! 나가라고!
들어가.
아, 아니야.
파울, 파울, 파울.
저거 그전 타이밍이 제일 좋으면 되는데 반발머리.
DNK 파울, KSA 볼.
얘들아, 공 돌리고 오지 말고 골을 봐야 돼.
아니야, 왜 전찬빈 차?
지금은 골을 봐야 돼.
야, 찬빈 슈팅 한번 해볼래? 아, 한번 해봐. 도전.
바로 때려.
야, 날라가긴 하냐? 소서야, 골대로 가야 돼. 아이도 골대로 가야 돼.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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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골대.
날라가지 않아 어차피.
우와.
아, 날라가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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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벗어나야 돼요. 또 뒤로 보지도 않고 거기를 그 발바닥으로 그거.
해야 돼, 유준아.
아니니 바짝. 그렇지, 못 들어서기만 해. 맞아.
제2의
찬빈아, 아 뒤에 두세 명이 있는데 이거 하지 말라니까. 확인하고 하라니까. 오서다 네 거야. 잘 잡아놓고. 아이, 또 막타지 마요. 잡아. 나이스.
아, 지원이가 좀 더.
앞으로 앞으로.
준서형 굴려줘. 준서형한테 굴려줘. 맞아. 안 되면 다시 잡아도 돼. 우와.
재현아, 이런 거는 패스로 연결해도 괜찮아. 민성이 보자. 이거 관리해줘야 돼, 민성아. 그렇지.
준서야, 아 우리 이쪽 치고 하다가 방향전환해서 이거 하는 거 연습하잖아. 달려다가 다시 전환해서 치우주면 된다니까. 소서 잘 잡아놔. 빨리 붙여, 빠르게. 속도 붙여, 속도 붙여, 속도 붙여, 속도 붙여.
전해봐.
그렇지. 빨리 가 또.
지원 드리블 해봐.
야, 야, 찬빈아 버텨.
K3 볼. 유준이 잠깐 쉬자. 지원이 들어가라, 왼쪽.
준서 반대요.
들어가라. 유준아, 많이 떴어. 지원이 야야야.
위에, 위에, 위에. 잘 잡아놓고 사이드 빨리 열어.
지원이 진우 구경하니?
뒤에 내도 돼. 뒤에 줘도 돼. 뒤에 줘도 돼. 아니, 뒤에.
여기 볼.
뒤에 어딘지 알지? 여기가 앞이고 여기 뒤야.
유라지 가운데 들어가 봐. 박민성 나와. 유라지 들어가.
빠르게. 우와, 좋겠다. 연기 잘 잡아놓고. 오케이.
잘했어, 최지원. 유라준 가운데 오른쪽이야.
시윤이 오른쪽으로 빨리 벌려. 시윤아, 시윤아. 시윤이 형 줘. 시윤이 형 줘. 야! <laughs>
잘했어, 잘했어.
가운데. 어, 맞아. 잘 잡아놓고. 아니야, 1대1 해도 돼요. 침착하게. 오케이, 됐어. 또 던져.
KSA 볼.
뒤에 던져. 쏘서.
재원이가 이거 하는 거야?
온다. 수비 쪽으로 잡아놔라 아주.
끝까지 할 수 있어.
그렇지. 아이니.
빨리 가.
아! 짬빈!
나
툭 접으면 날아간다니까.
지우진 들어가. 너 뭐해 들어줘.
야야야, 이윤수 도서도 너네들 골대로 가. 찬미야 좀 낮게 차. 좀 낮게 차세요. 아, 괜찮아. 오소서 태권도 하냐?
좋아.
뒤에 대, 뒤에 대, 뒤에 대, 뒤에. 오, 열렸어. 뒤에 대.
코너킥.
<laughs> 아니 나 아파? 괜찮아. 야, 오소서 맞춰. 오소서 피하면 알아서 해라. <laughs> 진짜 맞춘다. 아니지, 조금 낮게 해야 돼. 우리가 키가 큰 사람이 없잖아, 그지? 좀 낮게 차야 돼. 낮고 강하게 차야 돼. 그 높이면 맞출 수 있는 사람이 없어.
마지막까지.
그렇지.
힘을 더 줄이면 안 돼.
나가야 돼. 오소서 빨리 나가.
끝나.
그렇지.
윤석 굿커버.
DNK 볼.
좀만 더 집중. 마지막까지.
다들 몇 20분 몇 시까지?
아, 20분 치셔도 돼요. 네네.
20분까지 할까요? 네.
으아!
빠르게!
어이, 수비 좋아. 잘 잡아놔. 그걸 왜 빨리 가? 왜 빨리 가? 나가줘.
DNK 민성이 등져.
오케이, 주자, 잡아라. 빨리 가.
재현이 거. 그렇지.
주자, 가.
양보하지 말자. 양보하지 말자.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맞아.
끝까지 할 수 있어.
좋아 이제.
한빈 가야 돼.
어우 하준이 좋아.
피하지 말고.
좋아, 가자.
잘 잡아놓고 빠르게 그렇지. 온다. 그렇지. 오이. 오이. 아. 야, 소소야. 어이구, 나이스 패스에 공간 살려서 주는 거 아주 good이야. 이거 머리 댈 수 있는 사람.
재현이가 유다준이가 이거
잘 잡아놓고.
머리 댈 수 있는.
<laughs>
스로인. 지환이가 해.
큰일 났네.
하준이 세컨 볼 준비하자.
아이나 빨리 나가야 돼.
아, 지금 잘 줬는데.
그렇지.
세이브 골, 지원아 잘했어.
아이나 빨리 나가. 찬민이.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얘들아, 마지막 5분이야. 끝까지 해.
이야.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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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준수야. 아야야야야야야야 나가 나가 나가.
다시 사람 보자, 사람 보자.
아이나 아이나.
유준아, 유준아, 재현아, 체킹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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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니 좀 되나?
지원이가 체킹하는 게 아니라 재현이가 해야 돼.
오, 이거 뭐야?
하준이 하고 와.
오케이 또 오케이 준서.
DNK 골. 유준아, 골 쪽 대각선 쪽으로 가야 돼.
소소 걸렸다.
사이드 누구 거야?
그렇지. 온다.
아,
압박 압박 못 따라서게. 그렇지 또 가. 소소 가라고. 가라고 소소.
사이드로.
이거 윤수 거.
건드려.
어. 준이 거. 고. 소소 톡. 그렇지. 아이니. 우와 잘 봤어. 아.
아, 잘했는데. 커트만 안 했어도 잘했는데.
그렇지. 연결? 오케이. 누가 이거야?
보긴 잘 봤어.
건드려. 아, 건드려야 돼, 우성아.
준이 좋아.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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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오. 네가 때려, 네가 때려, 네가.
벽 커버, 얘들아, 벽 커버. 이다우도 임재현 벽 커버.
직접 슈팅.
우리 애들이 키가 되게 커서.
선민이다, 선민이다. 아, 야, 공을 뛰어야 돼.
힘 빠졌어, 힘 빠졌어, 힘 빠졌어. 잘 잡아놓고 뒤에 내, 뒤에 내, 뒤, 뒤, 뒤.
그렇지.
가자.
온다, 온다. 옳지, 옳지, 옳지.
아니, 골 쪽으로 가야지 하늘아. 어디로 가는 거야?
뒤 앞에 가운데 사이드 열어.
그렇지. 쏘.
와! 우와!
5분 남았어. 5분 남았어.
와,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